이렇게 거대한 우주선 같은 콘도가 섭지코지에 방치되고 있다. 아름다운 제주의 본래 모습을 좀 돌리도고. 안녕하십니까, 강호발입니다. 바로 여기 제주의 섭지코지 많이 들어보셨죠? 섭지코지라 크는 것은 저도 처음에는 뭐 제주 방언 같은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방언이 맞기는 하, 맞는데 섭지라는 것은 제사, 제주 있는 인재가 많이 나온다는 곳이고, 코지는 불룩 튀어나온 곳, 호미곶 같은 지형을 의미합니다. 어, 그런 걸 뭐 다 떠나서 일단 아름다운 자연 환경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제주의 동부 끝자락에 위치해 있고요. 많은 관광객 여러분, 까마득한 옛날에 신혼여행 때 여기는 거의 뭐 필수 코스였습니다. 지금도 특히 중국인들이 계속 방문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중국인들이 지린 오줌 냄새로 전체, 전체가 그 뭐 나쁜 냄새로 퍼져 있었습니다. 그때는 뭐 물밀듯이 쏟아지던 그 시절이 있었는데 여러 가지 한중간 외교 문제 이유로 인원이 대폭 줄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앞 뒤로 들리는 소리는 역시 중국어가 많이 들립니다. 사실 섭지코지는 완전한 천혜의 자연지대였고 원래는 여기도 섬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섬 속의 섬이었던 셈이죠. 그랬던 곳인데 중국 자본이 대거 유입이 되면서 섭지코지에 이렇게 거대한 콘도가 우주선처럼 생뚱맞게 좀 건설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영상을 얼핏 보면 어, 뭐 건물이 멀쩡해 보입니다. 멀리서 보면. 근데 조금 자세히 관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맨 위쪽 꼭대기층 부분이나 각 호실의 유리창을 자세히 보시면 커튼이 바람에 휘날리는 모습도 볼 수 있고, 옥상의 풀장은 빗물이 자연적으로 차 있습니다. 아, 이렇게 거대한 고급 콘도가 이토록 관리가 안 되고 있다는 것을 목격하실 수 있습니다. 제주는 아시다시피 사계절 바람이 워낙 세서 드론을 정지 비행시키기가 매우 어렵거든요. 자, 영상을 좀 일시정지해가 관찰해 보세요. 생각보다 건물 상태가 심각합니다. 그만큼 관리가 안 되고 있고 여기 영업은 거의 정지 상태입니다. 저 밑에 주차장을 보시면 하얀색 차, 아, 저거는 딱 봐도 그냥 그 왕서방 렌트카, 콘도에서 운영하는 픽업 차량 몇 개밖에 안 보입니다. 여기는 원래부터 중국인들 상대로 하는 투자이민 분양형 콘도로 지어졌기 때문에 중국인의 영주권 목적으로 분양된 호실이 대다수입니다.
극소수의 객실만 아마 한국인들이 예약해서 쓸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폐업까지는 아니지만 현재 상태는 개점 휴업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 오션스타 콘도를 분양받았던 중국인 중 하나가 칼럼을 쓴 게 있더라고요. 읽어보니까 자기들도 어떻게 보면 피해자고 제주의 지가 상승을 주도할 이유도 없었으며 제주의 지가 상승에 자신들 중국인들이 직접적인 원인으로 오해받는 것도 억울하다고 주장합니다. 왜냐하면 중국 자본은 대체로 제주 시내나 서귀포 시내의 실거주 목적의 연립주택이나 한국인들이 사는 아파트 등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주로 외지의 습지코지나 또는 한라산 중턱의 타운하우스 위주로 거의 뭐 예전에는 완전한 휴경지였다가 그러니까 애초에는 뭐 거래가 없던 지역 위주로 투자가 되었기 때문에 부동산 시세 차익으로 인한 기타 이익 등은 처음부터 관심사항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영주권과 자식 영어 교육에만 관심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럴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잘 모르지만 한국이 러시아에서도 그리고 동남아에서도 그렇고 우리는 뭐 인정하기 좀 이상하지만 영어 교육에 상당한 인프라를 자랑하는 나라라고 합니다. 교육비도 비교적 싼 편이고 영어 유치원 이런 것만 보셔도 영어 교육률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어 시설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많이 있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우리 국내 한국인들은 오히려 영어를 배우려고 다른 나라에 지금 가고 있는 그런 이상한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가까운 극동 러시아에서도 영어를 배우러 서울 경인 지역 학원이나 기타 영어 교육기관에 많이들 내려온다고 합니다. 뭐 영어 교육도 그렇고 공기도 좋고 자연환경도 아름답고 또 중국과의 본토와 한 시간 거리에 있고 이러다 보니까 투자 이민 제도까지 제주도 자체가 발붙고 또 홍보를 하는 데다가 또 곳곳에 자신들 동포, 중국인 동포들이 산재해 있으니까 이건 뭐 거의 외국이 아니라 제이의 본토인 셈입니다. 이런 점은 우리 내국인들한테는 어, 상당히 좀 짜증이 나는 대목이기도 하지만 마 현실이 그렇다니까 어쩔 수 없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 건물을 보면 어, 표티가 당장 나지요. 조금만 자세히 관찰해 보면 여러 정상적인 콘도하고는 외관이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여기저기 도색도 벗겨져 있고 저 천간에 중간중간에 호실도 창문이 열려져 있고, 아, 여기 밤에는 못 올 것 같습니다. 밤에는 시커먼 건물에 뭐 압도될 것 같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관리가 안 될 수밖에 없을까요? 어, 그것은 중국인들이 한참 때 분양을 받아놓고 어, 다 비워놓은 상태입니다. 놀랍게도 대부분의 호실은 주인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드에 코로나에 뭐 다 본국으로 떠난 상태인데 다른 방안으로 또 세를 내올 수도 없는 그런 법적인 상태에 있습니다. 이 대목에 있어서 중국인들이 처음에는 어 뭐 그런 조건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 분양을 받고 보니까 제주 당국이 또 뭐 다른 활용 방안은 전혀 없게 이렇게 막아놓은 상태라 자신들 입장에서는 좀 뭐 속았다는 이런 주장을 좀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원망을 많이 한다고들 하네요. 뭐 우리는 막 그런 건 막 관심 없습니다. 아름다운 제주의 어쩌든 둥 아름다운 제주의 본 모습만을 어 좀 돌리두고 하는 것이 우리의 관심이고요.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 공구리가 자연적으로 이제 사과 내리기만을 기다려야 됩니까? 뭐 그러려면은 뭐 오천 년에서 뭐 만 년은 걸릴 것 같습니다. 요즘은 이제 봄이고 날씨가 좋은 어, 이 계절에 이 제주도의 유채꽃이 아마 한창일 겁니다. 자, 섭지코지 저기 구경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